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어,
반갑습니다. 궁극기 충전 중. 방벽 씌웠습니다.
와, 얘 방벽 잘 채워줘. 아, 근데 투방이네? 메이 있어요, 메이. 메이 안 줘.
응. 아, 뭐 하나 개핀데? 메이 들어왔다.
라인, 라인, 라인 개피, 라인 개피.
라인, 라인.
아이고, 아이고, 못 잡았다, 못 잡았다. 방벽 깼어요.
어.
한조 혼자 있는 건. 오, 오른벽 갇힐 뻔했어, 나.
아, 개피! 시그마. 아, 힐 받는 것 봐. 라인 혼자.
피일인데. 아, 이거 라인 같이 잡아주지. 윈스턴.
아이고, 이게 딜이 안 되네. 파라가 딜을 아무것도 못 넣네.
알겠. 와, 방벽이 둘이라서 이게 트레 같은 거 안 되나?
그니까.
파라가 딜을 못 넣네?
어, 파라가 아무것도 못 넣네.
파라 있는데 이게.
의미가 없어, 파라가. 얘 메이, 뒤에.
아, 망했네.
아, 뭐야. 아, 일로 보냈어. 미친놈이 진짜.
아, 미치겠네.
라인 공조심.
어, 뭐야, 막혔다.
형 공 왔어? 어이구.
메이카 잡았다. 나이스.
어.
다 잡았다, 다 잡았다. 나이스, 나이스 한조.
아, 먹자, 먹자. 됐다.
야, 이거 라인이 개 잘한다. 우리 팀 메인탱 개 잘하거든요, 지금.
우리 팀 라인?
예, 우리 팀 메인탱 개 잘해요, 지금.
아, 진짜?
지금 이거 파라만 정신 차리면 돼.
여기도 근데 아, 파라가
아, 이거 방벽 없는데.
아, 나 이거 힐 안 되나? 아이고, 안 되네.
아, 이게 안 돼. 딜 차이가 너무 많이 나, 지금.
훈련할 때처럼
아, 내가
망치 막았다!
그냥 맥 해야겠다.
이거는 형이 아니고 지금 파르시가 아무것도 못했어. 뭐 혼자 공중에서 딜해야 되는데 얘 안 빼는데요, 파라?
내가 파라 할까?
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확인했어요.
오, 잘해주네. <laughs> 아, 이거 파라 나올 것 같아.
눈보라 너무 그냥 당했어.
정크다.
저 정크 아니야?
오, 나이스.
왜 윈자네?
아, 이거 아무도 안 때려.
아, 이거 못 채웠다. Nice heal ban. 아, 이거 어시스트 잘했는데. 아, 이게 망했네. 나이스.
이거 먹자, 일단. 가방 없어?
이거 자리야 잡아줘야 되는데.
자리 어딨냐?
이거 방 안에 혼자 있어. 아, 빠졌다. 아, 죽는다.
너 어디서 이렇게.
아이고.
잡았다.
이게 자리야를 잡았어야 되는데 다 딴 데 보고
아, 아니야, 아니야. 하나 잡았어, 하나 잡았어. 할만해.
우리 서탱 없어서 힘들걸요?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이 비비기만 해봐요.
아, 우리 파라. 어, 비볐다. 우리 파라 잡았다.
아이고, 윈스턴 죽었네.
비빌 수 있어? 들어갈 수 있어.
내가 왔어.
오, 나이스 파라.
얘들아, 비벼야 돼. 아, 이거 막히면 안 돼.
예, 나도 왔는데. 파라 잡았고.
아, 자리야 고에너지.
어,
어, 뭐야? 벽에다 썼어, 이 새끼.
자리야.
나이스.
나이스. 아나 잡았고.
어, 우리 팀 잘한다.
아나 개피. 아이고.
저기 애쉬로 바꿨어요. 아, 내가 할 게 너무 많다, 이거.
뭐 안 먹고 있었어.
뭐야.
APM 좀 올려볼까?
맞아줘야 돼.
금방 온다. 일단 좀 많이 때려놨어. 다운. 들어갈만 하지 않나?
네, 들어가야 돼.
디바. 힐.
아, 내가 하나도 못 먹어주고 있어, 지금. 못 살렸다. 나이스.
나이스. <laughs>
와, 잘 막았다, 이거.
일로 오겠다. 일로 정면으로 오겠다.
아, 이거 날 줘야지, 씨.
아, 개핀데?
아니, 힐을 줘야지. 이게 막았다, 막았다. 아우, 탱커가 없네. 아, 이거 나를 힐 줘야지.
아, 아, 개 아깝다.
아, 이거 못 막았네.
개 아깝다.
아, 포인트 가드 뭐해?
<laughs> 아, 포가 뭐해?
거기 왜 원숭이를 때리고 있어?
저 맥이 그렇게 잘 쏘는 편은 아닌 것 같거든? 개피.
지금 에코 heal pack 먹으러 가면 뒤에.
응.
이 새끼 계속 나로 궁 채우네.
나이스. 에코 다운. 나이스.
이게
아이씨, 빡게임인데? <laughs>
점수 1대 1.
메이 언니다. 모험일기 진짜 재밌었는데 여러 나라 다니는 거 완전 부러워.
미친놈들.
5, 4, 3, 2,
루시 있어서 안 해도 되네. 이거 윈스턴이네? 근데 메이 나왔어요.
얘네?
윈자 윈자.
메이랑 윈자야?
야, 메이야. 메이야!
우리 메이 왜 저래?
아니, 우리 왜.
어, 잡았어. 아, 힐.
아, 뭐야.
포인트 가드.
계속 갈리네.
루시우 뭐야, 루시우.
그리고 라인이랑 메이가 돌아가면서 던져.
우리 라인 공은
아, 제발.
왜 내절하냐 얘들아.
아, 저 손만 잡고 자. 저 구멍 새끼 저거. 아, 빡치게 하네. 존나 구멍이야, 저 새끼.
뭐야?
아, 또 들어가 버렸네.
어?
아, 돌진을 왜 앞으로 해, 뒤로 해야지. 맥클이 오른쪽으로 빠졌는데.
어디 가냐 루시우는.
아, 애들이 좀 숙련도가 부족하네.
나이스.
힘으로 밀었다. 다행이다. 이거 궁 쓸라 그랬는데.
이거 맥이랑 가운데 있거든? 살렸어 지금. 윈스턴?
네. 바깥에 있구나.
중앙에 있어, 중앙에.
나이스.
에피.
잡자. 여기 메르시도 있거든요, 근처에.
메르시 잡아야 돼.
아, 맥르시다.
어, 나이스. 나이스. <laughs>
얘네 왜 이렇게 잘 숨어?
뭐야, 맥 언제 왔어?
뭐야.
아,
아, 이거 잘 막았다. 메이 잘랐다.
메르시 잡았어. 아, 메이 잡았어.
나이스.
나이스. 성강.
몸빵 할게요.
나이스. 이거 앞에서 막을 건가? 계속?
나 2층 가면 되는데.
자탄 70이라 이거 메이궁 버티면 우리가 이겨.
형 2층 갈게, 2층 갈게.
네네네네.
어, 메가테 들켰다.
들켰어요?
본 거 같은데?
잘 썼다. 아, 뭐야, 나 왜 얼어?
메이 잡았어. 메이 잡았어.
아, 쏘리, 내가 얼었어. 근데 우리 메르시도 잡았는데?
아, 나 둘 잡았어.
나이스. 괜찮아, 괜찮아.
메르시랑 메이 잡았어.
아이고, 너무 누웠다, 누웠다.
어, 오반데?
아, 내가 왜 얼었지, 이거? 아. 아니, 진짜 딱 끝에 잡혔는데 얼었어.
99.
됐다, 됐다. 많이 버텼다.
아, nice nice nice.
이거 잘못 막은 거야.
응, 잘못 막았어.
아, 근데 이걸 살렸어야지, 임마.
어?
아니, 이거 애들 왜 안 깨줘?
어, 이거 나 그거 할게.
그래. 쫄죠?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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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있어 있어 있어.
우리 이거 못 뚫는데?
나 최대한 뛰어갈게.
아, 못 뚫었다. 아, 이거 트레 했어야 돼요.
아이고, 나왔는데. 아, 트라이걸. 아.
아, 까비.
아.
아, 진짜 손만 잡고 자, 저 새끼. 와.